혹시 타이틀곡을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?
이게 또 퍼포먼스가 굉장히 매력적인데 어, 노래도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. 아주 killing 포인트가 정말 많은 그런 곡이라서 어, 사실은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 눈을 떼지 말 것이라고 할 수
맞아요, 맞아요.
아, 좋습니다.
있습니다. 네.
눈을 떼지 말 것.
<laughs> 앞, 네.
눈을 떼지 말 것.
그러면은 네, 그러면은 그 포인트 안무 혹시 알려주세요.
일 초 시작부터 끝까지. 네. 헉! 제가요? 아, 저 제가요?
알려주세요.
알려주세요.
<laughs> 알려주세요.
네.
어, 제가 누추한 제가 알려드려도 괜찮을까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어, 어디를 알려드리면 될까요?
밥 밥.
아, 네. 저희 후렴 안무는 밥밥이 약간 터지는 이런 발음이잖아요.
아, 네.
그것처럼 안무도
자, 밥 밥, just feel the music, 밥 밥, that's right.
Pop, feel the That's right.
밥 밥.
어, 아우, 귀여워요.
와, 감사합니다.
밥밥한 안무입니다.
이렇게 손을 이렇게 튕기는
잘한다.
아이고, 네.
매력이 있는.
밥 밥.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해드려도 될까요?
아, 네네네네.
너무 좋죠. 이건 엄지 씨가 해주실 건데요.
아, 네, 제가 하는군요.
네. 그 엄지 씨 파트 중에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안무가 있는데 이렇게 상대방을 가리키고 이렇게 혼내주는 듯한 딱밤을 때리는 춤이 있는데 한번 보여주시죠.
맞아. 네. 맞습니다.
시작.
이 밤을 거칠게 뒤흔든 music.
길게 뒤흔든
Let's go, let's go.
Let's go.
오, 매력적이다.
와, 이런 춤입니다.
너무 매력적이고 이게 한번 보면은 기억에 확 남을 수 있는 그런 동작인 것 같아요.